오셨어. 잘 왔어. 회피성 성격장애. 자, 이 사람들의 특징 어떤 게 있을까? 실패나 상처받는 걸 극도로 두려워한다. 자기에게 자신이 없기에 처음부터 하지 않는다. 또 실패하면 재기할 수 없다는 두려움이 크다. 많은 것들을 체험하고 즐거움을 추구하기보다는 실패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에 걱정이 앞선다. 자기가 상처 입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커서 상대방이 본인에게 보이는 호감, 호의, 관심, 또 어떤 무언가를 생각할 겨를이 없다. 자기가 관심이 대상이 될 만한 가치가 없는 존재이고 모두를 실망시킬 뿐이라고 믿는다. 자, 결혼식이 다가오면 자기가 책임지는 상황을 두려워하여 포기하려 한다. 그 이면에는 달아날 곳이 없다는 생각만으로도 생매장을 당하는 듯한 공포를 느낄 수 있다. 경험을 많이 했으면서도 사실은 진정한 경험으로부터 줄곧 도망친다. 날기가 두렵다는 심리가 회피성 성격장애의 본질이다. 자, 나의 오랜 많은 상담 경험을 통해서 참 상대하기 어렵다는 것이 아니라, 상대가 아니라 참 모질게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는 유형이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한번 해보면, 지금 말했던 이 회피성 그리고 곰, 감정을 느끼고 표현할지 모르는 곰, 이 회피성과 곰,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은 참 오래 걸려. 이런 사람들을 상대하면서 나 스스로도 많이 겸손해지고 참 좀 많이 배우면서도 깎이고 그런 게 있어. 왜냐하면 뜻대로 되지 않거든. 시간도 그 시간을 기다리고 인내하고. 아무튼 자, 이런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? 어떻게 이들과 함께 지내야 되느냐? 어떤 방법으로? 자, 뭐 애인이든 친구든 가족이든 그런 사람이 있다면, 회피성 성격장애를 예방하는 핵심은 그 사람의 어떤 존재, 그 어떤 존재감, 뭐 존재감이란 것이 뭔 전문 용어 뭐 그건 모르겠어. 그냥 네가 존재하고 있다는 그 어떤 느낌, 그 뭐 그런 거지. 존재감. 네 거기 있다. 너도 존재가 이유가 있다. 가령 마스크는 입을 막는 거고, 이거 폰 껍데기는 폰을 감싸는 뭐 폰 옷이고, 존재감이 있잖아. 자, 뭐 그런 걸 알려주는 거지. 존재감을 알려주고 그 사람의 컨디션, 기분, 어떤 감정, 응? 좀 그걸 존중해 주는 것이고, 당사자가 하고 싶어 하는 것을 좀 소중하게 좀 알아주는 거고, 당사자의 의사 표현이 있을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고. 근데 이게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이 회피성의 그런 모습을 보이는 사람인데 이런 걸 하는 것은 보통 사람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. 진짜 내가 그렇게 해야 될 이유가 있는 사람들, 그게 뭐 가족이겠지, 또는 배우자나 지 자식이나. 그게 아니고서 이게 되겠어? 꿈도 꾸고 있어. 된다고?
자, 또 그들에게는 그들이 지쳐 있을 때 좀 쉬어, 좀 천천히 해 라고 가르치는 것이 분발해야 된다, 그런 더 열심히 해야 된다 말보다 필요하고, 그러면서 좀 인생을 좀 즐기고 그런 것도 필요하고, 인생은 자유로운 것이고 선택할 것은 얼마든지 있다. 그러면서 그 사람을 해방시키는 것이 긴 안목으로 볼 때 진정한 힘을 이끌어내는 것이다. <clears throat> 뭐 때론 뭐 그렇게 하다가 또 사고를 좀 칠 수도 있겠지. 무슨 뭐 사고를, 안 좋은 일을 뭐 하고 뭐 그것도 필요하겠지. 왜? 일단 좀 인생 좀 재미있고 좀 놀고 뭐 그걸 못하는 바보보다는 좀 먼저 그런 기능을 작동시켜야지. 이게 되고 나서 이제 올바른 게 뭐다 틀린 게 뭐다 그건 그 다음이지. 자, 이들은 스스로 움직이게 하는 것이 참 중요해. 의무를 네가 얘야, 네가 해야 될 것이 이러이러하다고 설명해도 더 이상 듣고 싶지도 않다는 생각이 가득 차 꼼짝도 않는다. 스스로 움직이기를 기다리는 것이 최선책일 때가 많다. 기다릴 때 주변에서 서두르는 기색을 보면 그것이 보이지 않는 압박으로 작용하기 쉽다. 나하고 몇 년 근래 상담을 마쳤지. 이 회피성의 한 청년이었어. 총각. 청년이라고 해야지. 미혼이니까 한 20대 말. 집안에서 이렇게 글 쓰는 걸, 무슨 이렇게 소설이나 뭐나 뭐 이런 글 써서 웹툰 같은 뭐 그런 것을 해. 대학 졸업하고 이게 직장 생활을 안 하는 거지. 그걸 이렇게 하면서 또 게임도 하면서 그렇게 세월을 보내.
부모 입장에서는 죽을 맛이지. 30살 다 돼가는데 돈도 벌지 않고 저렇게 있으니, 물론 그 집이 좀 사는 집이었어. 잘 사는 곳이었어. 죽을 맛이지. 그 아버지 엄마 입장에서는 이제 성의로 키워놨는데 방에서 저렇게 있고 안 나오니까. 그걸 그 상태에 있는 사람 애를 머리를 딱 잡고 어이 나와, 밖에 나가서 일해, 돈 벌어와 이러면 걘 죽어. 걘 죽어. 영혼이 죽든 몸이 죽든 아니면 굶어 죽든 미쳐 죽든 그렇게 해서 안 돼. 어이 딱 이리 와. 너 돈 벌어와. 너 밖에 나가. 왜 안 돼? 자, 하나하나씩 어떤 거부터 경험시켜 볼까? 내가 걔랑 대화하면서 걔가 어릴 때부터 이 방문을 열어놓고 있어. 왜냐면 그 집 엄마가 방문 열어놓아라, 열어놓고 네 방에서 뭐 해라, 뭐 어떤 이유가 있겠지, 뭐 안에서. 근데 걔가 착해, 순수하고, 그래서 방 안에서 뭐 나쁜 짓 하고 그럴 애는 아닌데, 엄마가 엄마의 불안인지 뭔 강박인지 무슨 아이를 통제하고 싶은 그 욕망 때문인지 문을 열어놓고 살게 했어. 문을 열어놔라. 어릴 때부터 20대 말까지. 내가 이제 아하, 요거부터 시작하자. 요걸 문을 닫게, 문을 닫고 또 그런 걸 한번 견디게 하나하나씩 했지. 하나하나씩. 근데 그거 문 우리한테는 뭐 별 문제 아니지만 그거 평생 그런 사람들은 굉장히 낯설고 당황스러울 수 있거든. 그래 문을 이렇게 내가 강요 안 했어. 한번 해보자. 네 개인의 공간, 너만의 공간이라는 것을 한번 느껴보자. 한번 네가 한번 해볼 수 있으면 그걸 했으면 좋겠다. 이렇게 천천히 해가지고 자기가 이제 이렇게 문을 이렇게 탁 닫고 한 6개월 정도 그 공간 안에서 딱 보호받으면서, 난 또 이제 그 집 부모에게는 말했지. 절대로 문 함부로 열지 말고 진짜 꼭 그 방에 들어가야 할 때는 정중히 노크를 하고 응답이 있으면 반응하고 없으면 문 열지 마라. 철저하게 교육했지. 그것부터 이제 쭉 했어. 그러니까 애가 거기서 이제 깨달음이 있어. 아, 이게 내 보금자리네. 아, 좋다. 아무도 없이 나 혼자 여기서 편안하게 게임할 수 있고, 야, 여기서 내가 뒤에 이렇게 한 번씩 쳐다보고서 신경 안 써도 마음 편하게 글을 적을 수 있고, 아이고 좋다. 근데 거기서 이제 시작이 되었지. 본격적인 그 청년이 날개를 펼치기 위한 어떤 시작, 그 시작, 기초. 거기서 이제 우린 마련이 되었어. 거기서 내 보금자리. 회피. 본인 스스로가 이 회피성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자기 스스로는 좀 안 돼. 막다른 골목에 내몰리는 것이 필요해. 또는 내 가족과 단절되든지 그런 어떤 외부적인 자극이 필요해. 사실 그 청년도 그렇게 이제 물론 바로 자극을 주면 놀래가지고 감당 안 되니까 그렇게 자기 고유한 방 안에서 문 닫고 이렇게 생활해보고 평생 하지 않았던 <clears throat> 아침 밥 먹고 엄마 아빠랑 차 마시면서 대화 나누고 그것도 조금씩 시작했단 말이야. 그렇게 하면서 조금 자기도 한번 뭘 할 수 있다는 힘을 좀 키워놨어. 그게 이제 충분히 되고 나서 이제는 뭘 해야 돼. 그게 충분히 그런 것을 칭찬해주고 지지해주면서 기다려주고 그걸 한 2년 했어. 좀 그렇게 소꿉놀이를 이렇게 맞춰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내가 하는 오프라인 세미나에 와서 얘가 사람들이 하는 걸 보면서 눈이 뒤집어져 버렸어. 정신이 뒤집어져 버렸어. 자기 아빠랑 왔거든. 와서 눈이 뒤집어져 버렸어. 왜냐면 자기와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이 거기서 살아남으려고 자기도 잘 살기 위해서 앞에서 연극을 하고 자기 표현을 하고 우리가 오프라인 세미나를 하면 이 상황극도 많이 하거든. 거기서 상황극을 자기의 어떤 표현을 하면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눈물을 흘리면서 비명을 지르면서 극복하기 위한 그 처절한 몸부림을 보면서 애가 뒤집어져 버렸어. 강력한 무언가를 깨달아 버렸어. 그건 좋은 거거든. 왜냐하면 거기서는 이상하게 하지 않고 딱 연극 방식, 자기 표현 방식, 독백 방식 이런 것들을 한단 말이야. 그렇게 사람들이 살려고 발악하는 걸 보면서 얘는 난 뭐 했냐 지금까지. 저 사람들도 나보다 어리고 비슷한데 저렇게 살려고 하는데 난 지금까지 뭐 했나. 딱 자극을 받아가지고 그 자극받은 힘으로 얘가 집을 나갔어. 집을 나가서 자기 부모를 떠나버렸어. 어떤 부모랑 합의하에 조금 돈이 많으니까 좀 살 곳을 주고 이제는 완전히 정서적, 물질적으로. 그래서 이제 좀 지금은 어떻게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가지고 잘 끝났어. 이렇게 이제 좀 회피성에 대한 좀 일반적인 내 표현을 한 것이요. 좀 참조해 보시오. 자, 상담이 필요한 사람들은 영상 하단에 블로그 참조하시고 <clears throat> 노래는 부르지 말자고. 자, 고맙시다.